백제의 시조, 온조왕 한성에서 백제를 세우다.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에게는 여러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소서노가 낳은 두 아들, 온조와 비류는 새로운 땅을 찾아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온조와 비류는 각각 하남 위례성과 미추홀, 지금의 인천에서 터를 잡기로 결정했습니다. 비류가 자리 잡은 미추홀은 습하고 물이 좋지 않아 백성을 다스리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반면 온조가 도읍을 정한 하남 위례성은 자연환경이 뛰어나고 방어에도 유리한 곳이었습니다. 결국 비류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며 생을 마감했고 그의 백성들은 온조에게 귀순했습니다. 온조는 나라 이름을 십제라 하다가 후에 백제로 바꾸었습니다. 백제는 온조왕의 통치 아래 강력한 군사력과 정치력을 갖추며 성장했습니다. 주변 부족을 흡수하며 세력을 넓혀간 백제. 강한 국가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온조왕의 탁월한 통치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성에서 시작된 백제, 그리고 그 기틀을 다진 온조왕. 그는 뛰어난 지도력으로 나라를 세우고 강국으로 성장시킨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백제의 역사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알잘딱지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